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병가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 구독자분께서 주신 아주 좋은 질문을 통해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왜 모델의 페이는 갈수록 낮아지다가 결국에는 무페이가 됐을까요? 왜 잘 나가는 자리를 잡은 패션 모델 매니지먼트에서 사람을 많이 뽑지 않을까요? 이런 의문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패션 시장의 구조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하는 게 필요합니다. 우선 모델 일은 어디서부터 발생을 하는 걸까요? 모델은 옷을 입는 직업이에요. 패션 모델이고 옷을 입고 누군가한테 보여주고, 저를 쓰는 클라이언트는 보통 옷을 만드는 사람이 되기 마련입니다. 그러면 그 옷을 만드는 사람들이 돈을 못 벌고 힘든다면은 모델 일이 많아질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패션 업계가 활성화가 되고 모델 일이 많아지고 한다는 거는 결국 그 나라의 브랜드가, 디자이너가 잘 된다는 얘기입니다. 브랜드가 많아지고 인기가 많아져서 수요가 높아지고, 그러면은 그 브랜드에서는 홍보용 카테고리, 룩북, 패션쇼 등등 많은 것들을 통해서 더더욱 홍보를 하기 위해서 모델들을 쓸 일이 많아지게 되고, 그러면 모델들도 일이 많아져서 좋고, 이렇게 상부상조하는 아무래도 이제 디자이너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게 패션 모델의 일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들과 함께 한국의 패션 시장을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나라에서는 패션 시장은 다 서울에 집약돼 있어요. 그것 때문에 모델 에이전시도 다 서울에 몰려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규모가 크다고 볼 수 있는 패션 행사인 서울 컬렉션, 서울 패션위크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혹시 얼마나 알고 있으신가요? 일반인 분들에게 서울 컬렉션이나 아니면 서울 컬렉션에 나오는 브랜드들에 대해서 물어봐도 대부분이 모릅니다. 제 주변 지인들도 그렇고요. 저 또한 그랬고요. 그 브랜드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서울 컬렉션 자체에 대해서도 그냥 들어보기만 하고 뭔지는 잘 모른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인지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거랑 반대로 우리가 바다 건너 먼 나라에 열리는 행사인 파리 컬렉션이나 밀라노 컬렉션에서 나오는 브랜드들, 프라다, 루이비통, 구찌, 디올, 뉴욕의 캘빈 클라인, 기타 등등 그런 것들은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열리고 있는 우리나라 사람이 만든 브랜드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몰라요. 심지어 모델들 자체도 그것들을 잘 정확히 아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 서울 컬렉션의 규모는 점점 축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참가하는 디자이너의 수도 줄어들고요. 공개 오디션도 없어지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디자이너 입장에서도 리스크가 굉장히 커요. 서울 패션위크에 참가하기 위해서는 수천만 원의 돈이 필요한데 그 수천만 원의 값어치를 해내지를 못하고 있으니까 디자이너 입장에서도 굉장히 위험 리스크가 큰 도전이고 이제 점점 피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 패션 시장은 규모가 작을 수밖에 없어요. 일단 수도권인 서울에 집약이 되어 있는 데다가 인구 수도 굉장히 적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패션 시장뿐만 아니라 다른 시장도 그렇고 항상 수출을 이식을 했어요. 외국에 수출하는 거를 이식을 하기 때문에 대중성이 별로 없어요. 대중적인 브랜드라기보다는 조금 난해한 그런 스타일을 많이 가지고도 있고, 그리고 금액 자체도 굉장히 비싸서 일반인분들이 잘 이제 접근하기가 힘들죠. 금액이 비싼데도 접근성이 좋으려면은 이 브랜드의 인지도가 무조건 높아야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명품을 입는 이유가 굳이 그게 이뻐서만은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그 브랜드 로고의 가치, 내 신발에 박혀있는 나이키 로고, 내 신발에 박혀있는 아디다스 로고, 내 모자에 박혀있는 구찌 로고, 이런 것들의 중요성을 여러분들도 사실 잘 알 겁니다. 그 브랜드의 인지도 때문에 아무리 가격이 비쌀지라도 명품을 사게 되는 건데, 우리나라 컬렉션 브랜드에서 이제 나오는 상품들도 굉장히 가격은 비싸지만 그 브랜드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수요가 낮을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시장은 점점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패션 시장이 힘들어지고 그렇게 안 좋아질수록 모델 일은 적어지고 힘겨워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문제점이 여기서 생깁니다. 모든 집단은 이익을 위해서 움직여요. 이 모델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 갈수록 TV에 나오는 모델 출신 스타들 때문에 엄청나게 많아졌습니다. 그렇다면은 이거를 이용해서 돈벌이 수단으로 사용하고 싶은 사람은 당연히 생기기 마련이에요. 그것 때문에 생긴 집단이 모델 아카데미랑 모델 학과예요. 이 모델 학과랑 모델 아카데미 때문에 모델을 하고 싶은 사람은 엄청나게 늘어나서 경쟁률은 엄청나게 심화가 되고 이렇게 쏜살같이 이렇게 집약이 되었는데, 정작 패션 시장은 힘들어지고 인기가 없어졌는데 하고 싶은 모델들은 많아져서 경쟁률은 빡세지니까 진짜 얼마 안 되는 일 가지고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경쟁을 하게 되고, 당연히 그러다 보면 넘쳐나는 공급 때문에 페이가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이게 제가 결정적으로 교육기관을 엄청나게 비판하는 이유 중 하나예요. 이게 정말 무책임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댓글을 다는 분이 오히려 모델 지망생의 꿈을 해치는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오히려 정말 무책임한 행동은 너 모델 될 수 있으니까 돈 내고 배우러 다녀라, 이게 정말 무책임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패션 시장의 이해랑 그리고 이 구조 자체를 이해를 하고 나서도 각오가 돼 있을 때 나서야지 피해를 보더라도 그리고 손해를 보더라도 그거를 감내할 수 있는 마음가짐이 준비가 되기 마련인데, 그런 것도 없이 뛰어들었다가 이제 손해를 보게 되면은 정말 그때 가서는 억울해도 뭐 할 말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패션 시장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모델 에이전시에서도 사람을 많이 뽑을 이유가 없어요. 이미 보유한 모델들도 이제 활발하게 활동시키는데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모델을 추가로 뽑는다 할지라도 이 모델들을 다 원활하게 골고루 일을 줄 수 있을 형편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리를 잡고 인지도가 있는 책임감이 좀 있는 매니지먼트 같은 경우에는 패션 업계가 힘들다는 얘기도 자주 해요. 그리고 모델들을 절대로 많이 뽑지 않아요. 패션 모델 에이전시에서 모델을 많이 뽑는 경우는 두 가지밖에 없어요. 아직 자리를 잡지 못해서 많은 모델들을 보유하고 있어야지 에이전시의 파워가 있는 경우. 그리고 두 번째는 아카데미를 가지고 있어서 그 아카데미에 이제 다니는 모델들을 뽑아야, 계속 지속적으로 뽑아야 하기 때문에 모델들의 숫자가 자연스럽게 많아지는 경우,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패션 시장이 굉장히 큰 옆나라 중국을 한번 살펴볼게요. 중국은 패션 시장이 수도권에만 집약되어 있는 게 아니라 선전, 광저우, 항저우, 상해, 베이징 뭐 다양한 도시에서 이제 패션 시장이 어느 정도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리고 어마어마한 인구수에 맞춰가지고 브랜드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 브랜드들이 이제 명품이나 아니면 굉장히 화려한 스타일 그런 것들이 아니어도 생활복 브랜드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그 브랜드 룩북이나 카탈로그에 정식으로 모델들을 많이 써요. 그러다 보니까 모델 에이전시에서도 모델들을 많이 뽑더라도 일이 어느 정도 골고루 돌아가는 편이고, 그리고 단가 자체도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나라랑은 정말 차원이 틀릴 정도로 단가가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인구수가 많기 때문에 굳이 수출을 이식을 하지 않고 그냥 중국인들을, 자국민들을 대상으로 한 디자인이나 브랜드 스타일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의 부작용이라면 정말 대놓고 갖다 베낀 짭퉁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나라에도 물론 짭퉁이 많죠. 그건 동대문 보세옷, 인터넷 쇼핑몰 옷에. 적어도 브랜드에서 그렇게 정말 대놓고 카피하는 경우는 흔하진 않잖아요. 근데 중국에서는 정말 흔하게 볼 수 있어요. 브랜드라고 자기 이름을 내걸고 만든 브랜드에서 이제 카피 디자인을 정말 갖다 베끼고 나는 안 베꼈다 라고 당당하게 주장도 하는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죠. 하지만 그렇게 패션 시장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그러다 보니 모델들도 많이 필요해지고 하다 보니까 모델들의 단가도 굉장히 높고 일 자체도 한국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반대로 유럽 같은 경우엔 인구수가 중국보다는 낮다고 할지라도 굉장히 인지도가 높죠. 그냥 전 세계 어느 곳에서나 백화점에 가면은 그 유럽의 유명한 브랜드들을 만나볼 수 있고 정말 인지도 자체가 게임이 안 되거든요. 하지만 우리 한국의 패션 시장과 우리 한국에서 나오는 브랜드의 인지도는 얼마나 있고 이 나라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우리 한국에서 열리는 서울 패션위크의 브랜드들을 얼마나 알고 있는지 생각을 해보면 거기서 답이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제가 모델 일을 비추천하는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조금 패션 시장의 이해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현실적인 얘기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얘기들을 듣고 이런 것들을 이제 알고 있을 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지언정 절대 해가 된다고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너무 현자 타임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렇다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